안녕하세요 여러분, 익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오일 수요일 열두 시 이십사 분 오십 초 오십일 초 지나가고 있고, 어, 해당 영상은 오월 사일 화요일 어, 매매 일지에 대한 내용이고, 어, 곡물 그리고 원자재, 철강, 노바백스, 이차전지 요쪽이 조금 이제 많이 상승했고, 두나무가 거의 이제 대장 역할을 좀 하면서, 예, 올라왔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예. 좀 뭐 매매했던 내역들 쭉 살펴보면은 중앙에너비스, 코오롱우, sh에너지화학, 현대비엔지스틸, 문배철강, 삼현철강, 팜스토리, 에스피지, 아이오케이, 휴림로봇, 한라ims. 요거 세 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종가 베팅하고 물타기 진행했던, 어, <clears throat> 종목들이고, 음, 일단 뭐 처음부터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 석유 관련주죠. 그래가지고 이쪽이 좀 올라가면서 올랐고, 중앙에너비스 이렇게 하루 종일 계속 이렇게 시초부터, 시초부터 해가지고 조금 이제 오르락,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점심 정도에 팍 싸줘가지고, 음, 한 십칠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또 십칠 퍼센트 정도 빠지고, 그거보다 더 많이 빠졌네요. 음, 이십 퍼센트 정도 빠지면서 마감하긴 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기술적, 기술적 반등이 나중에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아직 재료가 끝난 거라고 생각을 안 해가지고, 뭐 일단 저는 뭐 다 나왔고, 그 다음에 볼 게 이제 코오롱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팔았는데, 이게 이제 갑자기 실시간 종목 상승하면서 피대침으로 해서 올라와가지고 한 여긴가 좀 되게 늦게 봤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뭐 늦게 봐도 베팅 해보자. 왜냐면은 코오롱 우가 예전에 한번 팍 싸져가지고 먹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여기 정도 올라왔지만 여기서 조금 더 가질 줄 알고선 샀는데, 어, 눌림목 주고 다시 상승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팔았어야 되는데 여기서 못 팔고 <clears throat> 좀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힘이 없어져가지고 여기서 팔았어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어, 이만 사천육백 원에 팔았어요. 엄청 싸게 팔았는데 여기서, 여기서 팔았고, 여기 그나마 반등 줄 때 뭐 한 이쯤에서 팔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만 오천 원 정도에서 뭐 가격은 뭐 얼마 차이 안 나고, 보면은 이제 여기 쭉 다 플러스죠. 예. 거의 이제 또 성공률 백 퍼센트 달성할 뻔했는데, 예, 코오롱 우선주 때문에 조금 마이너스 달성한 케이스고, 그렇게 됐고, sh에너지화학 같은 경우도 하루 종일 계속 이슈가 있었던 종목으로서 이제 올라갔다가 살짝 조정 주고 다시 또 올라가고, 살짝 조정 주고 또 다시 올라가고, 예. 올라갔다 살짝 조정 주고 다시 올라가고, N자 반등 계속 하면서 계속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한 번쯤 해봐야지 하고서는 했는데 <clears throat> 비중을 조금 너무 조절을 해가지고, 그리고 이게 급등할 때 타다 보니까 너무 조금 사가지고 조금만 먹었어요. 지금 일 퍼센트 정도, 요 정도만 먹고 이만 육천 원 정도 먹고 나온 케이스인데 조금 안타깝네요. 예. 요것도 많이 올라가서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 천삼백삼십 원이니까 조금 늦게 들어간 케이스라서 뭐 요 정도쯤 들어갔거든요. 이 정도쯤 들어간 것 같은데, 어, 백 원에 들어가, 십 원에 들어갔구나. 여기 이쪽에서 들어가서 저기 위에 보라색 저기 라인에서 팔았는데, 어, 그래도 뭐 나름 잘 파는 것 같고, 조금 더 올랐을 때 못 판 게 조금 아쉽는데, 아쉬운데 그것까지 뭐 다 맞출 순 없고, 그리고 이제 철강주 같은 경우에는 뭐 <clears throat> 철강 관련주들이 이제 뭐 다, 다 이제 반등을 조금씩 조금씩 해줬는데, 거기서 가장 또 세게 해줬던 게 이제 제가 갖고 있던 삼현철강 막 반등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화인베스틸도 좀 반등해줬었고, 현대비엔지스틸, 그 다음에 경남스틸도 조금 많이 올라갔었고, 티씨씨스틸도 많이 올라갔었죠. 뭐 대장은 아니었고, 한국철강 이런 거 조금 부진하고, 엔아이스틸은 단일가여가지고 조금 힘을 많이 못 썼던 그런 케이스고, 포스코 같은 경우는 장 막판에 올라왔네요. 그리고 좀 비슷하게 움직였던 게 포스코 강판이라든지 문배철강, 딱 요때 이제 아홉 시 초반 요때 움직였던 거를 보면 되는데, 삼현철강이랑 문배철강, 그 다음에 어, 경남스틸, 티씨씨스틸, 하이스틸 뭐 요 정도가 있겠네요. 예, 이게 보니까 오월 삼일날 시외에서 많이 떠가지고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보고 있었는데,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게 문배철강이랑 삼현철강이 확 싸줘가지고 그래서 팔고 나왔죠. 문배철강 같은 경우도 보면은 천십 원, 육천십 원 뭐 요 정도에 샀다가 천육십사 원 뭐 요 정도에 팔고 나왔는데, 요 정도에 팔고 나왔는데 더 많이 먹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요 정도 먹은 거는 <clears throat> 어, 보시면은 요거보다는 요게 조금 더, 어, 비중이 크죠. 왜냐면은 이제 이쪽은 조금 이제 세컨드로 그냥 이제 삼현철강이 가, 그러니까 삼현철강이 메인이었어요. 삼현철강이 물려 있었던 것도 있고 해가지고, 왜냐면은 이게 이때 한번 쌌었잖아요. 이때 사가지고, 그래서 한번 물려 있던 것도 있어가지고 조금 이제 탈출하느라고 시초에 막 엄청 많이 샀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 평단을 확 낮추고 이때 팔았는데, 그때 시초에 팍 오르고 그냥 요쯤에서 산 것 같아요. 시초에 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쫙 올라갈 때 그때 여기서 팔았어요. 그냥 여기서 팔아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쭉 이제 횡보하길래 그때 이제 문배철강 사가지고 문배철강에서 조금 더 먹고 나오고, 그래서 뭐 그래서 철강 쪽에서 조금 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팜스토리 같은 경우도 아침에 조금 이제 막 올라주면서, 예, 이렇게 시-, 조금 뭐 시장에서 집중을 받아가지고 횡보할 때 조금 샀다가, 그러다가 여기서 조금 올라갈 때 못 팔고 내려올 때 팔았어요. 이천오백칠십일 원이니까 만 이쯤 샀다가 만 요쯤 팔았는데, 근데 원래 여기서 이제 횡보할 때 샀는데, 어, 여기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가겠구나 하고서는 브이아이 전에 걸어놨는데 이게 브이아이 가격은 아니었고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면 브이아이 가격인데 브이아이 가격을 못 맞춰가지고, 아, 사실 브이아이 가격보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렸어야 되는데 한 요 정도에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좀 많이 올려놔가지고 욕심내가지고, 보통 브이아이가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여기까지가 십 퍼센트니까 또 한참 가야 되나? 아무튼 근데 브이아이까지 못 가고 쭉 내려오는 모습 보고 여기서 그냥 팔았으면 되는데, 아니면 여기나. 근데 보통 이렇게 쭉 내려오면은 여기서 살짝 반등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쭉 내려오다가 여기서 살짝 반등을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쭉 내려오다 여기서 살짝 반등을 하길래 여기서 그냥 팔아버리고 그 다음에 쭉 흐르는 모습. 예. 그래서 뭐 나름 잘 팔았다고 생각을 하고, 팜스토리 같은 경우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어, 에스피지 어, 해성티피씨 관련해가지고 뭐 현, 현저한 저평가를 보이고 있다. 그래가지고 사상 최대 실적이 기대되고 있다. 뭐 이래가지고 요거 관련해가지고 한번 좀 했었고, 뭐 이런 거 모터하고 뭐 그러는 음, 그런 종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보니까 이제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가전제품 수요, 뭐 이제 산업용 이제 수요 동반하면서 저평가로 돼가지고 뭐 좀 많이 올랐고, 그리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뭐 여기 정도에서 했어요. 이거는 좀 운 좋게 따라잡은 케이스인데, 에스피지 같은 경우에는 만 이천구백이십 원, 뭐 만 이천구백이십 원 뭐 요 정도에 샀다가 만 삼천오백 원 뭐 여기 정도에서 팔았어요. 여기 브이아이 전이거든요. 바로 브이아이 바로 전인데 여기서 그냥 팔았는데, 여기서 막 상승할 때 이게 그 등락폭이 막 엄청나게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그냥 샀다가 만 이천구백이십 원이죠. 예, 샀다가 이렇게 딱 팔았는데 깔끔하게 팔았죠. 이것도 물타기를 조금 했던 것 같긴 한데, 물타기랑 불타기를 조금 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샀다가 왔다 갔다 할 때. 그랬다 여기서 팔고 나오니까 쭉 흐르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아이오케이랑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솔직히 왜 오른지 모르겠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진짜 조금씩 먹고 나왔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여기서 팍 올랐다가 팍 내렸다가 팍 올랐다가 팍 내렸다가 막 등락폭이 엄청났어요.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가지고 요거 그냥 잠깐 들어가가지고 먹었고, 아이오케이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백칠십 원, 백칠십 원에 들어갔다가 백구십 원, 백구십 원에 나오고, 잠깐 들어갔다가 잠깐 먹고 나왔고, 그 다음에 뭐 휴림로봇 같은 경우도 보면은 요것도 이제 막 상승했다가 어, 여기서 쭉 떨어지길래 그래서 요것도 그냥 팔고 나와버렸어요. 조금 무서워가지고 왔다 갔다 너무 하는 모습에 그냥 이것도 그냥 좀, 어, 실시간 그냥 급상승, 뭐 이유는 잘 모르겠고 실시간 급상승하길래 들어갔다가 어, 먹고 나온 거라 가지고, 요런 종목 같은 경우는 좀 오래 안 갖고 있거나 비중을 좀 크게 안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그렇게 하다가 또 물리면 큰일 나기 때문에. 예. 그렇고 이제 한라ims 같은 경우, 음, 한라ims 같은 경우는 선박 관련주로 해가지고 이거는 올랐던 종목이죠. 예, 이거는 원래 기존에 있었던 그런 종목들. 그래서 다시 좀 기술적 반등 주면서 올라왔던 종목들이고, 아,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 그 전날 상한가를 갔었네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조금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많이 올라갔던 게 이제, 어, 두나무 관련주 해가지고 우리 기술, 아, 하나, 우리 기술 투자랑 하나투자증권 우선주가 좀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쭉 올라갔는데 이거를 진짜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여기서 뭐 매도, 아, 매수 걸었다가 취소했다가 매수 걸었다가 취소했다가 이게, 아, 심장이 쪼가들어가지고 못하겠더라고요. 여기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딱 걸어놨어요. 근데 이게 쭉 내려오면은 아, 왠지 더 내려갈 것 같아. 그래서 취소하고, 그러면 여기서 또 반등하고, 아, 다시 살까? 그럼 또 다시 내려가고, 아, 아니 안 사길 잘했어. 그럼 또 다시 올라가고, 또 여기다 걸어놓으면 또 다시 내려가고. 그래서 아, 이건 그냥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진짜 몇 번을 걸었다 취소했다, 걸었다 취소했다, 걸었다 취소했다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칠 퍼센트 올라서, 올라서 마감했고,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에도 같이 움직이길래 이것도 걸었다가 취소했다, 걸었다 취소했다가 엄청 했고, 어, 그 다음에 또 <clears throat> 여기 두나무 관련주들 다 빨간불이죠 지금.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이것도 엄청 걸었다가 걸었다가 취소했다가 엄청 했어요. 지금 여기 있는 종목들 아니에요. 여기 있는 종목들 아니고 지금 뭐 사천 원은 뭐 가지도 않았고, 음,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여기서 걸, 거, 걸려고 했는데 한 요 정도쯤 걸려고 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여기서 걸었으면 또 엄청 내려갔다가 또 다시 반등하느라고 여기서 또 못 참고 손절했겠죠. 예. 왜냐면은 이게 삼 분봉이니까 거의, 어, 열한 시 삼십구 분부터 열두 시 오십 분까지 한 시간이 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거 못 기다렸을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요거 한번 하려다가 <clears throat> 못했, 못했고, 그 다음에 이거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이렇게 많이 올라가, 많이 올라가길래, 근데 이거는 다른 것처럼 이렇게 조정을 보여주면서 올라가지 않고 그냥 쭉 올라가가지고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랑 그 다음 대성창투를 예전에 많이 먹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약간 종목의 끼가 좋잖아요. 한번 올라가면 팍팍팍 올라가니까. 그래가지고 요거는 지금 <clears throat> 솔직히 이제 갖고 있는데 지금 요게 아마 대성창투일 거예요. 사천이백 원. 네, 사천이백 원에 사가지고, 음, 사천이백 원에 사가지고 쭉 올라갔던 거 못 먹고 못 먹, 못 빠져나와가지고 내려간 건지 아니면은 내려올 때 산 건지, 아마 제 기억으로는 내려올 때 산 것 같아요. 예, 여기 내려올 때 사가지고 반등을 줄 것 같았는데, 왜냐면 이 정도 내려왔으면 이게 몇 퍼센트야? 이게 삼 점 삼 퍼센트? 여기 올라갔던 거 다 반납하고 내려온 건데, 그리고 여기서 지지라인을 보여줄 법도 했거든요. 여기서 딱 지지라인이잖아요. 지지하고 올라갈 법도 했었어요. 여기서 내려왔다가 지지하고 다시 올라갈 것 같아서 진짜 그냥 뭐 한, 한 이 퍼센트 정도만 먹자 라는 생각이 들어갔는데 쭉 계속 흘러가지고 이거는 그냥 지금 강제적으로 갖고 있는데, 두나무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상승했죠. 예, 그래가지고 요거는 조금 이제 뭐 걱정은 안 됩니다. 예, 비중은 좀 비밀로, 예, 이렇게 지금 <clears throat> 가지고 있고, 그래서 오늘 총, 총 손익 사십만 원 플러스로, 예, 마감했고, 아, 오늘도 뭐 장이 안 좋았는데 그나마 플러스로 마감해가지고 진짜 다행인 것 같고, 예, 철강주들 다시 상승했고, 음, 그래서 외국인들이 뭐 여기 좀 정리를 해놓은 게 좀 있긴 한데, 오월 달에는 이제 뭐 기아차랑 현대차 뭐 이런 것들 좀 집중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 나와가지고 그것도 좀 적어놨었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한제당이랑 대한제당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은 또 똑같이 했죠. 예, 또 똑같이 진행했죠. 왜냐면 이게 시초에, 시초가 이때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쭉 당겨주고 올라가면서 계속 상승해가지고 요것도 진짜 살까 말까 엄청 했는데 요거는 진짜 안 샀는데, 요거는 <clears throat> 너무 높아가지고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막 이렇게까지 갔다가 여기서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길래 아 여기 좀 위험하다 해가지고 안 보고 있었는데 여기서 쭉 상승해서 상한가를 말더라고요. 팔천 원이 상한가였거든요. 팔천 원 상한가에서 아 이거 살 걸 그랬나 그랬는데 아니나 다를까 장 막판에 또 쭉 던졌어요.
몇 퍼센트 던진 거지 이게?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던지고 끝냈죠? 십오 퍼센트 던지고 여기서 십삼 퍼센트를 던졌어요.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 얘네. 이게 저는 그냥, 어, 무상증자 플러스 이 일 분 만에, 일 분 만에 십이 퍼센트를 다 던진 건데, 투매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큰 물량이 던져지면은 아마 개인들도 무서워가지고 같이 따라 던졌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잠깐 반등했다가 또 던지고 이렇게 해서 끝났는데, 이게 시 외에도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내려가고, 이런 걸 주스면 돼요. 낙폭과다 개념으로 해가지고 너무 많이 내려갔죠. 올라가긴 했는데. 그리고 돈 같은 경우도 뭐 칠십육억이나 들어왔는데, 근데 이게 이렇게까지 내려갔다? 이렇게 쭉 상승했다가 이렇게까지 내려왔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삼 퍼센트 더 빠졌죠. 삼 점 오 퍼센트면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빠진 건데, 어, 시초에, 시초가 얼마였지? 시가가 육천육백팔십 원인데 육천오백육십 원. 뭐 시초가까지 내려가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워낙 많이 내려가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어, 육 일날, 그러니까 내일 또 만약에 더 내려가거나 그런다면은 또 더 담을 그럴, 그러니까 생각이 있긴 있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무상증자랑 액면 분할한 것 때문에 막 이렇게 좋게 가는 건 줄 알았는데, 그리고 이제 뭐, 뭐 대한제당이 뭐 나쁜 저기도 아니고, 예, 그다음에 뭐 퍼 같은 경우도 굉장히 낮아가지고 십육 퍼, 십육 밖에 안 되고 시총도 좀 낮고 그래가지고 괜찮은 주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거 윤석열 관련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놀랐었는데 이제 뭐 좀 늦게 알게 된 케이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요런 거, 어, 액션스퀘어 <clears throat> 신작 엠빌 기대감의 상한가, 뭐 카카오게임즈, 효성 오엠비 뭐 이런 거 관련주도 이렇게 쭉 정리해 놓은 거 있는데, 어, 요거는, 요거는 이제 저기 블로그에 올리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오늘 뭐 수익 사십만 원으로 해서 마감했고, 예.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버시는 하루가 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모두들 잘하시니까, 예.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예, 또 다음에 좋은 공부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익타티비였습니다.